좋아하십니까?
저는 지금 제 유니폼 8번 백승호 선수님 팬입니다.
아, 백승호 선수 팬이시고, 그 중요한 거는 얼마 전에 백승호 선수가 생일이었잖아요. 근데 백승호 선수가 요즘 코카인 댄스에 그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백승호 선수에게 선물을 드린다는 의미로 코카인 댄스 한번 청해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네. 자, 그러면 코카인 댄스 여러분 박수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백승호 선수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승호 선수가 직접 같이 봤더라면, 생일 선물을 너무 좋아할 텐데, 지금 이제 라커룸에 들어간 상황이라 추후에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주성에 오시면, 우리 이다혜 치어리더님께서 꼭 일반석이 아니라 MGB와 함께 오시더라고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저는 전주성 오는 이유 중 하나가 MGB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너무 좋아서 오는 거거든요. 같이 응원하면서 친해지려면 저희 선수들께 조금 더 힘을 드리고 싶어서 꼭 일반석이 아닌 저기서 함께 응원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전북현대 팬 여러분, 그리고 MGB, 그리고 우리 선수단 여러분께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팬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경기 승패 상관없이 우리 선수분들 다치지 않고 좋은 경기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북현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전북현대 찐팬님 이다혜 치어리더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